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전에는 학교 폭력 피해 학생들이 숙식을 하며 수업도 받는 전국 유일의 기숙형 학폭 피해자 전담기관인 해맑음센터가 있습니다. 피해 학생들과 가족들에겐 그야말로 피난처 같은 곳이었는데 건물 노후화로 안전 문제가 생기자 교육당국이 갑작스럽게 나가라는 통보를 내렸습니다.
아이들이 전국 각지로 뿔뿔이 흩어지게 된 가운데 센터에선 눈물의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양정진 기자입니다.
학교폭력 피해 학생들이 즐겁게 뛰어놀던 건물엔 출입금지 표시가 쳐져 있고 내부는 불이 꺼진 채 텅 비었습니다. 해맑음센터 건물이 안전 최하위인 이 등급을 받으며 교육부가 퇴거를 통보한 겁니다. 해맑음센터는 그동안 교육부에 수없이 보수와 이전을 요청해왔지만 결국 대안도 없는 채로 문을 닫게 됐습니다. 갑작스레 열린 수료식에서 선생님은 울먹이는 학생의 손과 얼굴을 어루만졌고 꼭 다시 만나자며 진한 포옹을 나눴습니다.
애들도 너무 힘들어하고 교육부는 말 들어줄 생각도 없는 것 같고 갑자기 내쫓고 당황스럽죠.
아이들은 일단 전국 각지로 흩어져 시도교육청이 운영하는 기관으로 가는데 문제는 가해자, 피해자 모두 올 수 있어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가가 저희를 버렸으니까 저희 중에서 누가 한 명이 목숨을 스스로 마감하면은, 생을 스스로 마감하면 이 일이 끝날까 약간 이런 안 좋은 이야기가 오가고 있어요.
아이와 함께 상처받았던 부모들도 느닷없는 퇴거 통보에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무슨 철거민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지금도 뭐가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교육부에서 원하는 게 뭔지 그냥 통보를 하고, 저는 학부모인데 전화도 안 받았어요.
교육부는 또 다른 폐교인 경북 구미와 경기 양평, 충남 서산 세 곳 중 한 곳으로 해맑음센터를 옮길 예정입니다. 하지만 교통편이 나쁜 외진 곳에 위치한 데다 건물들이 팔십 년 가까이 돼 현재보다 더욱 열악한 상태입니다.
교육부에서도 저희하고 상의를 해서 여기는 이제 더 이상 거론 안 하기로 끝낸 곳이거든요. 지금 와서 이 세 곳 중에 지금 선정을 하겠다는 건 저희는 이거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십 년간 삼백여 명의 학생들을 치유한 해맑음센터. 하지만 현실은 폐교를 떠돌며 쫓겨나는 신세가 됐습니다. TJB 양정진입니다.
표현선을 달리고 있는 대전시 교육청과 학교 비정규직 노조 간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조리원 등이 포함된 학교 비정규직 노조가 부분 파업을 벌이면서 일부 학교에선 급식 차질이 빚어지고 있는데요. 감정적인 대립까지 겹치면서 좀처럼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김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시 교육청 각 부서로 향하는 출입구가 봉쇄된 채 학교 비정규직 노조원들이 구호를 외치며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노조 소속인 학교 조리원들은 삭발식까지 하고 머리카락이 담긴 종이 상자를 전시하며 교육청에 대한 항의의 뜻을 표시합니다. 일부 노조원들은 업무 중인 사무실을 점거하고 확성기까지 동원한 집회를 개최하며 반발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노조 측은 암과 근골격계 질환 발생이 높은 조리원들의 건강권을 위해 한 명당 배식 인원을 낮추고 방학 중 임금 지급을 위한 근무 일수 확대 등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일반 보편적인 사람들에 비해 수십 배, 수백 배가 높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을 만들어내라는 건 이건 과도한 요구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교육청은 노조 측의 요구안이 재정 형편상 수용하기 어렵다며 과도한 쟁의 행위로 보고 법적 대응을 검토 중입니다. 한편 시교육청 일반 행정직 공무원들로 구성된 대전교육노조는 학비노조 시위 과정에서 직원이 다치고 고언과 고성으로 업무가 마비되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어 노노 갈등 양상도 보이고 있습니다.
고함과 이런 욕설이 난무하는 상황에서 불안감과 공포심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학교 현장에선 급식 차질도 빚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 일부터 학비노조 부분 파업이 이어지면서 여덟 개 학교에서 도시락이나 간편식 등 대체식이 나왔습니다. 대체 인력을 구하지 못한 학교에서는 교장 등 교직원이 급식 업무에 투입되는 등 파행을 빚었습니다. 지난 육 개월간 일선 학교에선 급식 차질이 세 차례나 벌어졌는데 맘카페에선 파업을 우려하는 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급식 파업의 일은 다시는 반복되지 않아야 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학비노조 측은 오는 이십이 일부터 한 번에 노조원 칠팔십 명이 참여하는 순환 파업으로 확대하겠다는 입장이어서 사태의 장기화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TJB 김진석입니다.
대전 대덕경찰서는 세입자들에게 삼십억 원 상당의 전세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은 혐의로 임대인 쉰한 살 A씨를 구속하고 범행을 도운 공인중개사 B씨와 함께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A씨는 대전 대덕구 덕암동과 비례동 다가구 주택에서 세입자 스물아홉 명으로부터 전세보증금 삼십억 원가량을 계약 만료 뒤에도 돌려주지 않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공범 B씨는 A씨를 위해 임대차 계약서를 조작했는데 최근 대전 가양동과 중리동, 가장동 등에서 사십사억 원 상당의 전세 사기를 벌여 이미 구속된 상태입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이 최근 도마동과 괴정동, 태평동 등에서 잇따라 발생한 전세 사기에 대해 피해자들을 돕는 데 적극적으로 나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선순위 근저당권자의 경매 신청으로 일, 이억 원에 달하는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위기에 놓인 피해자들은 이장우 시장을 만나 경매 유예와 임차인의 우선 매수권 부여, 위법행위 공인중개사 강력 처벌 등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지난 이월부터 전세 피해 지원 창구를 운영 중인 대전시는 전세 피해로 강제 퇴거된 피해자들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쉰아홉 채를 확보하는 한편 저금리 무이자 전세 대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탈 때 안전모 착용을 의무화한 개정 도로교통법이 시행된 지 이제 오 년이 지났습니다. 타슈 등 공영 자전거가 인기를 끌면서 자전거 타는 인구가 크게 늘고 있지만 안전모를 쓰는 사람들은 거의 찾아볼 수 없는데요. 유명무실한 법으로 전락해버린 자전거 안전모 착용 의무화, 이유가 뭔지 이수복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대전의 한 공원. 타슈 투를 대여한 시민들이 힘차게 자전거 페달을 밟으며 여유를 즐깁니다. 하지만 자전거를 타는 시민 누구도 안전모를 쓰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도로교통법이 개정되면서 자전거를 탈 때 이 같은 헬멧을 쓰지 않는 건 엄연한 불법입니다. 시민들은 안전모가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있어도 부서져 있어 사용할 수 없다고 토로합니다.
제가 타슈 자전거를 타면서 헬멧을 본 적이 거의, 거의 없고요. 만약에 보더라도 관리가 제대로 안 돼 있거나.
이에서 삼십 분 남짓 되는 자전거 사용 시간을 위해 따로 안전모를 챙기기도 번거롭고 미용이나 위생상 쓰기가 꺼려진다고도 말합니다.
쓰면 머리 모양도 망가지고 그래서 잘 안 쓸 것 같아요.
대전시는 팔백 개 가까운 공용 안전모를 배포했지만 시민 대부분 사용하지 않고 그나마 있던 것도 파손되고 사라져 사천 개를 추가 구매하려던 계획을 백지화했습니다.
파손되거나 분실되는 게 거의 전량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예산 낭비 차원에서 저희가 사천 개를 구매하려다가 당시에 취소를 했습니다.
이처럼 유명무실한 안전모 의무화 규정으로 자전거 사고 사망자 수도 시행 전과 비교해 큰 변화 없이 대전, 세종, 충남에만 해마다 평균 열 명 안팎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안전모를 쓰지 않다가 적발되더라도 별다른 처벌 규정이 없고 단속도 거의 이뤄지지 않는다며 실효성이 없는 규정을 손봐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우리는 늘 큰 사고를 경험하고 나서야 사후 대책을 논의하게 되는데요. 자전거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해서 음, 안전모 착용을 어, 강제할 혹은 실질적인 효과를 얻기 위한 어, 그런 법적 규제들이.
있어도 아무도 지키지 않는 법. 시행 오 년을 맞은 자전거 안전모 착용 의무화 법령 개선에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TJB가 단독 보도했던 생후 구 개월 된 아들을 제대로 돌보지 않아 심정지에 이르게 한 혐의를 받는 친모에게 법원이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대전지법 형사 십이 부는 지난해 십일월 대전 서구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영양결핍 등으로 인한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진 구 개월 남자아이를 방임과 학대한 혐의로 서른여덟 살 친모 A씨에게 징역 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A씨의 심리검사 결과 사회 연령이 십사 세 수준으로 아이를 돌보는 게 미숙하며 오랜 기간 아이를 방임한 건 아니라는 점을 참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전지법 형사 십일 부는 남자친구에게 흉기를 휘둘러 살해하려 한 혐의로 기소된 스물여덟 살 여성 A씨에 대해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일월 삼일 밤 열 시쯤 세종시 새롬동의 한 아파트에서 술에 취해 남자친구를 흉기로 찌른, 점을, 찌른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살인미수 행위가 인정된다면서도 남자친구가 A씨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A씨의 알코올 중독 치료에 힘쓰겠다는 선처 요청을 반영했습니다. 대전지법 나상훈 판사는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삼일 새벽 세종시의 한 아파트에서 식구들을 데려오지 않으면 다 죽게 될 것이라고 경찰에 신고한 뒤 도시가스를 방출하고 출동한 대원들의 요청에도 문을 열지 않고 버티다 라이터를 들고 협박한 혐의로 쉰일곱 살 A씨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나 판사는 무고한 다수의 생명과 재산에 큰 피해를 줄 수 있었지만 잘못을 반성하고 있고 실제 피해로 이어지지 않았다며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오월은 장미의 계절이죠. 비 소식 없는 이번 주말 꽃축제를 즐기며 장미의 화사함과 봄꽃의 향기로운 매력에 푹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트앤컬처 조혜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맨드라미와 치자꽃, 알록달록 화사한 봄꽃 삼십여 종이 봄꽃 정원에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이끼류 등 야생화를 항아리와 함께 전시한 야생화 항아리 정원. 정원을 테마로 펼쳐지는 한밭수목원 봄꽃 축제입니다. 계절의 여왕답게 화사한 자태를 뽐내는 장미 아래서 졸업사진으로 추억을 남기는 학생도 있습니다.
학교에서 맨날 똑같은 생활만 하다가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옷도 맞춰 입고 알록달록한 꽃도 보고 십 대의 마지막을 이렇게 꽃과 함께 친구들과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즐거웠어요.
이번 주말까지 이어지는 축제 기간은 십오만 명이 다녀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꽃을 감상한 뒤 인근에 있는 대전 시립미술관에 들르면 어떨까? 나무와 돌, 모니터를 활용해 가상과 실제의 경계를 표현한 박현기의 작업 무제. 우리나라 고가구를 활용해 자신의 쓸쓸한 뒷모습을 성찰하는 듯한 육태진의 작업 배회. 한국의 비디오 아트 일 세대인 박현기와 육태진, 김혜민의 주요 작업 여덟 점을 소개하는 전시 개척자들은 오는 시월 구일까지 대전 시립미술관 열린 수장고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백남준은 전 세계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한 비디오 아트였다면 박형기, 육태진, 김혜민은 한국성을 결합한 새로운 미술 세계, 미술 개념을 개척한 사람들로서의 개척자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세종에서도 형형색색의 계절꽃을 감상할 수 있는 가든쇼가 열립니다. 오늘부터 사흘 동안 세종중앙공원 장미정원에서 계절꽃으로 꾸민 삼십여 곳의 시민정원과 작가정원, 학생정원 등 정원 전시가 열립니다. 또한 세종시 예술가들의 대중음악과 클래식, 마임 등 다양한 공연도 즐길 수 있는 거리 예술가 콘서트도 진행되며 가드닝 클래스와 반려식물 클리닉 등 다채로운 체험 행사도 진행됩니다. TJB 조혜원입니다.
논산시는 홀몸 어르신과 어르신 상담사, 자원봉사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에이아이 돌봄 로봇 전달식을 갖고 노인 돌봄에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에이아이 돌봄 로봇은 홀몸 어르신들의 일상 속 인지능력 향상을 도모하는 것은 물론 정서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일종의 말벗 인형으로 양방향 의사소통 능력과 놀이 기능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특히 논산시의 새로운 농산물 공동 브랜드 육군병장의 모습으로 디자인된 점이 이색적으로 우울감을 겪는 노인들을 위해 행복상담센터에 동년배 상담사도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충남도가 논산 등의 국방 관련 기관의 효율적 유치 활동을 위해 국방기관 유치 특별위원회를 출범시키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특별위원회는 국방과 안보 전문가와 도민 대표 등 열다섯 명으로 구성되며 국방 관련 기관 유치 전략을 수립하고 국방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과정에서 자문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대전시가 미래학자와 국내 석학들을 초청한 가운데 이공오공 담대한 도전, 대전이 대한민국의 미래다라는 주제로 대전의 미래를 설계하기 위한 토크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광형 카이스트 총장과 이원재 카이스트 문화기술대학원 교수 등 토크 콘서트 연사로 나선 석학들은 대전의 미래가 고급 일자리가 있는 글로벌 지식도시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은 미래를 내다보고 준비한 도시만이 일류 도시로 나아갈 수 있다며 이를 위한 이공오공 대전 그랜드 플랜을 담대하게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공이삼 전국 지체장애인 체육대회가 오늘 대전 사이언스 대덕종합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이 대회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서 오백여 명의 지체장애인들이 참가했으며 좌식 배드민턴과 휠체어 릴레이, 볼트기기 등 다섯 개 종목에서 선의의 경쟁을 펼쳤습니다. 오는 삼십 일 정식 개원하는 대전 세종 충남 넥슨 후원 공공어린이 재활병원이 이십육 일부터 진료를 시작합니다. 병원 운영 시간은 평일 점심시간을 제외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로 재활치료 시간은 의료진과 상의해 환자별로 평일 주 두 차례 이루어집니다. 병원은 재활의학과와 소아청소년과, 소아치과 등 확보된 의료진을 중심으로 우선 외래 진료와 재활치료를 진행할 계획입니다.